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춘봉TV 인사드립니다. 닉 부이치치는 뜻이 있다면 무엇이든 그야말로 모든 것이 가능하다. 이렇게 좋은 말을 했네요. 뜻이 있고 노력하면 가능하다. 이 닉 부이치치라는 분이 목사인데요. 양쪽 팔이 없습니다. 팔이 없는데도 활발하게 생활하면서 결혼도 하고 강연도 나가고 하는 그런 사람입니다. 팔이 양쪽이 없으면은 정말 얼마나 불편할까요? 가려운데 긁지도 못하고 이렇게 펜을 잡지도 못하고 이런 분도 이렇게 동기부여를 하면서 가능성을 갖고 사는 거 보면은 어떻게 보면 정말 이게 마음먹기 나름이고 이 자기 몸이 건강한 게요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다른 것보다 몸이 건강하면 자기가 일을 할 마음만 있으면은 열심히 일도 할 수 있고 뭐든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아픈 데만 없습니다. 자, 건강 잘 챙기십시오. 여러분들도. 예. 겨울에는 특히 혈압이 높은 분들은 정말 주의를 하셔야 돼요. 갑자기 막 움직이고 아침에 막 조깅하고 그런 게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건강도 무조건 막 헬스장 가서 열심히 막 하는 게 아니라 자기 몸의 상태에 맞게 자기를 잘 관찰해서 그에 맞게 한 70% 정도만 운동을 하고 나머지는 이제 잘 이렇게 유지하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2018년도 1회 전력공학 20문제 중에 10문제를 풀어보겠는데요. 이번 회차의 전력공학은 그냥 무난했습니다. 한 10회독 정도 하면은 점수가 한 10에서 12, 3점 정도 나와서 안정권으로 맞출 수 있는데, 전력공학에서 항상 높은 점수를 따려고 이렇게 잘 더 집중해서 외우시면은 나중에 필기시험장 가시면은 미소를 지으실 수 있을 겁니다. 예, 필기시험 끝나고요. 감이 오죠. 떨어졌나 안 떨어졌나. 그때 아무래도 그 속에서 그 기쁨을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21번부터 볼게요. 자, 오늘 예상 점수는 10문제 중에 4점입니다. 4점. 4점. 초반에는 좀 힘들어요. 자, 송전선에서 재폐로 방식을 사용하는 목적은 안정도 증진입니다. 재폐로 방식은 이 계통해주는 충격을 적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건데, 충격을 적게 하는 게 안정되게 하는 거죠. 뭐 역률 개선이 아니고 유도장애 경감, 코로나 발생 방지보다는 가장 큰 의미로, 그러니까 다 아우를 수 있는 의미로 안정도 증진, 재폐로 방식 안정도 증진 꼭 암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22번 문제 볼게요. 설비 용량이 뭐 이렇게 부등률, 합성, 최대 수용 전력 이 두 가지 묻는 건데요. 이거는 이 공식을 웬만하면은 기억해 두시면 이익입니다. 왜냐하면 이 공식은요, 실기시험에 아주 자주 나와요. 이게 막 그림 그려놓고 표를 주고 이렇게 계산하라는 게 나오는데요. 여기서 최대 수용 전력을 구하라는 건데, 이게 다른 말로 이게 앞에 생략이 되어 있는데요. 이게 합성 최대 수용 전력을 구하라는 겁니다. 합성 최대 수용 전력 구하는 공식은 설수부죠. 설수. 그냥 원래 분모부터 불러야 되는데 외우기 쉽게 설수부. 설수부. 자, 이게 설이 뭐죠? 설비 용량이죠. 설비 용량 곱하기 수는 뭐죠? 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수용률이죠. 부득률은 부자는 부득률이네요. 이렇게 설수부 앞글자만 따서 합성 최대 수용 전력을 구하는 공식이 하나는 외워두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서 그냥 대입만 하면 되죠. 부득률 1.2, 자, 1.2분의 설비용량 얼마죠? 360이죠. 360. 이 공식만 알면 그냥 푸는 거예요. 수용률 0.8. 자, 이러면은 계산기를 잘 눌러보시면은 자, 24 킬로와트가 나옵니다. 실기에서는 이 단위도 중요한데 필기에서는 대부분 이렇게 주어지기 때문에 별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근데 이 공식은 꼭 외워두시면 나중에 이익이 됩니다. 그리고 만약 모르시겠으면은 자, 숫자 4 들어가는 게 답이 될 확률이 많다고 했죠. 자, 4, 4. 둘 다 4가 들어가 있는데 이게 꼭 찍어 2호, 꼭 찍어 2호. 비슷하죠? 가장 비슷하죠? 이거를 떠올리시면서 찍어주시면은 또 24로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23번. 이거는 답이 1번인데요. 보자마자 맞은 거죠. 모르면 1번 찍자. 고압용 차단기의 종류가 아닌 것은 고압용 차단기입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게 함정이에요. 다 차단기 맞습니다. 다 차단기 맞는데 이 기중 차단기만 고압용 차단기가 아니고 이 저압용 차단기예요. 이건 저압 차단기, 저압 차단기. 함정입니다. 이 고압용 차단기는 공기 차단기, 진공 차단기, 유입 차단기. 이거는 아시죠? 고압 차단기인 거. 근데 이제 공기 차단기인가 기중 차단기인가 이거를 헷갈려 하십니다. 이걸 어떻게 외우시냐면은 보세요. 여기 C가 있죠. C, B가 있죠. 자, B급이 더 좋을까요? C급이 더 좋을까요? 당연히 A, B, C급 중에서 B급이 더 좋습니다. B급이 더 좋고 C급은 거의 뭐 버리기 직전에 그런 물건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걸 버리세요. 기중 차단기 제일 약하고 제일 저압이고 제일 안 좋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A, C, B 기중 차단기 이렇게 암기하시면 쉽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24번. 이거 아주 기본적인 문제죠. 이거 꼭 암기하셔야 되는 문제입니다. 틀린 거 맞다 틀리다 찾는 거는 제일 짧거나 제일 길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자, SF6 가스는 독성이 없습니다. 독성이 없어요. 간단하죠? 나머지는 한 번씩 정독하셔가지고 숙지하시면은 이거는 쉽게 맞출 수가 있습니다. 자, 25번 문제 볼게요. 25번 문제. 자, 이건 선로정 일반 회로 정수 AD-BC는 1. 이 공식, 그러니까 AD-BC는 1이다. 이 공식에서 C를 구하는 거예요. C의 값이 뭡니까? 하고 물어봤죠. 그러면 이 C를 남겨두고 이항을 시키는 겁니다. 이항을 시켜보면요. C는, 자, 밑에 쓸게요. C는 B분의 AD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 그럼 여기다가 자, A, B, D 이렇게 또 주어져 있죠. 이거를 그 계산기에 그 모드가 있죠. 모드, 복소수 모드로 이렇게 계산을 해보시면은 2번이 답으로 나오게 돼 있습니다. 만약에 모르시면은 그냥 버리세요. 그냥 버리셔도 돼요. 예. 정 힘드시면은. 자, 26번 볼게요. 저항 손실, 뭐 역률 관계식 뭐 이런 거 구하는 건데요. 이것도 힘들어요. 이것도 그냥 버리세요. 버리시고, 자, 1.27이 답인데요. 자, 이거 콕 찍어 25, 콕 찍어 25, 25, 숫자 25가 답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말씀드렸죠. 이런 경우는 27이 25가 가깝다. 이렇게 간단하게 연상하셔가지고 찍어서 맞추셔도 됩니다. 아니면 이제 굉장히 좀 초보 전기 공부하시는 분들이 힘들어요. 굉장히 힘들어요. 계산하기가. 자, 동손 구하는 거. 자, 동손 구하는 건데요. 다음 문제가, 이거 답은 2.0입니다. 2.0. 2.0인데 이것도 굉장히 좀 복잡합니다. 이거 버리세요. 이것도 버리셔도 버리시거나 아니면 2.0 외우시면 되는데, 우리는 60점만 맞으면 게임 끝이기 때문에 모든 문제를 다 뭐 꼼꼼하게 무슨 다 알아야 되는 것처럼 하실 필요는 전혀 없다는 걸 제가 꼭 말씀드려요. 안 외워지고 정 못 풀겠는 거 그냥 버리고 가세요. 버리고 쉬운 것만 다 외워가지고 맞춰버리시면 돼요. 자, 28번 문제 볼게요. 자, 28번. 이거 잘 나옵니다. 이것도 실기에 잘 나와요. 그리고 이 말 문제죠. 말 문제, 한글 문제는 꼭 맞춰주셔야 됩니다. 피뢰기의 충격 방전 개시 전압은 무조건 최대치입니다. 개시는 최대예요. 자, 개시는 최대다. 이걸 어떻게 외우시냐면은, 자, 우리가 그 자영업을 처음 해서 무슨 예를 들어서 고깃집을 처음 영업을 개시하잖아요. 그러니까 영업 개시, 개시가 이제 처음 문을 연다는 뜻이죠. 고깃집이라고 쓸게요. 고깃집, 삼겹살집을 제가 처음에 문을 열면은 손님이 진짜 많이 옵니다. 첫날, 둘째 날은 손님 최대예요. 최대. 손님이 영업하자마자 이상하게 예를 들어 체인점 같은 경우는 본사에서 막 홍보도 해주기 때문에 막 길거리 가면 가끔 보시잖아요. 막 아가씨들 막 좀 야한 옷 입고 막 춤추고 있고 막 풍선 같은 거 사람 모양 풍선 막 이렇게 팔 이렇게 막 휘두르고 막 음악 크게 나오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게 이제 본사에서 영업 이제 시작하면은 그걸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 물론 자기가 하는 경우도 있지만, 자, 그러니까 영업 개시하면은 손님이 제일 많이 온다. 한 3일 동안은. 자, 그래서 영업 개시 손님 최대 이렇게 외워버리시면 꼭 맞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피뢰기 충격 방전 전압, 충격 방전 개시 전압, 이거는 실기에도 쓰라고 나옵니다. 실제로 쓰라고 주관식으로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꼭 외워주시는 게 이익이겠죠. 자, 29번 문제 보겠습니다. 29번 문제는 또 뭐 등가회로 계산하는 거예요. 이것도 굉장히 피곤합니다. 피곤해요. 피곤하니까 이건 계산할 생각하지 마시고요. 자, 여기서 어떻게 답이 12, 13인데 제가 그 앞전 영상에서 늘 말씀드리지만 그 대칭 모양. 그러니까 뭐 좌우가 숫자가 있는데 뭐 A와 B라는 숫자가 있는데 이게 서로 모양이 비슷하거나 그리고 A, B 이렇게 아래로 돼 있어도 이렇게 모양이 비슷하거나 이런 게 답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했어요. 대칭 모양이 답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런 경우는 12하고 13이 거의 숫자가 비슷하잖아요. 그 숫자가 제일 큽니다. 12, 13을 이게 대칭이다. 예를 들어서 뭐 12, 12 뭐 이런 정도로 외우셔가지고 그냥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이거 맞추셔야 됩니다. 자, 마지막 30번 문제 볼게요.
30번 문제는 그림과 같이 전력선과 통신선 사이에 뭐 차폐제를 설치했다. 이걸 이제 통신선 유도전압하고 차폐선, 차폐 계수를 이렇게 구하는 건데요. 이런 것도 계산하지 마시고요. 그냥 다 문제와 답을 그림이 나왔으니까 이 그림이 힌트입니다. 오히려 이 그림이 나와 있는 경우는 외우기가 더 좋아요. 연상이 잘 되니까. 자, 이 차폐 계수 관계식 구하라는 건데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버리시고 답만 외우시면 돼요. 답은 3번인데 보세요. 차폐 계수 차가 뭐야? 차가 마이너스죠. 합이 플러스고 차, 그러니까 빼라는 뜻이잖아요. 차는 마이너스인데, 자, 여기 일단 마이너스가 들어간 보기 중에 마이너스가 들어간 걸 찾아볼게요. 이거 플러스죠. 이건 나가리, 이거 두 개 나가리. 자, 차 문제를 보고 답을 유추하는 겁니다. 자, 차가 있죠. 자, 차는 마이너스니까 차 적어드릴게요. 합입니다. 플러스는 합. 자, 방금 앞 문제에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또 이런 게 나와요. 보세요. 숫자 23하고 33, 31하고 33 어느 게 더 대칭에 가까울까요? 비슷할까요? 31하고 33보다는 숫자 자체가 생긴 게 23, 33이 더 비슷하게 생겼죠. 31, 33보다. 예, 그냥 그 수의 차가 아니라 그 그림을 보고 생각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더 대칭에 가깝습니다. 대칭. 대칭에 가깝기 때문에 이거를 답을 쓰시면은 쉽게 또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또 보면 뭐 23, 33 뭐 이런 거 있는데 이건 보면 헷갈리시니까 이런 것까지는 연상하지 마시고요. 자, 문제에서 차다. 통신선은 차폐 계수를 구하는 관계식 때문에 마이너스 넣으시고 이게 대칭 모양이 되는 거를 골라주시면은 계산하지도 않고 후루꾸루 바로 답을 맞추실 수 있는 그런 기쁨을 누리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오늘도 10문제 같이 푸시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날씨가 막 이제 밤 되면 굉장히 춥더라고요. 예, 이불 잘 덮고 주무시고 항상 즐겁게 특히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즐겁게 공부하셔서 꼭 합격하시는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안녕.